대박의 맛!
레오 씨, 오늘은 어떤 반찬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오늘은 특별히 소풍 가는 느낌으로
어. 네.
어, 어.
도시락통에 담아왔습니다.
아, 진짜?
우와. 네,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 아,
아, 짜잔. 아, 짜잔.
우와.
아,
이 안에 대박집 반찬의 매출을 책임지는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네.
뭘까?
이제 요게 이제 제일 많이 팔리는
네.
어?
양념게장이에요.
아, 양념게장 맛있지.
아, 양념게장 맛있어요.
아,
아하.
우리 가게 시그니처는 양념게장.
아, 양념게장.
양념게장.
야, 저거야말로 진짜 밥도둑인데.
어, 시그니처 또 양념게장 나왔어.
오징어 젓갈이 아니었어요?
양념게장.
와.
네, 여기서 가장 핵심 포인트 생강술입니다.
네.
생강술.
아, 생강술.
음.
생강술에는 그러면 생강이랑 그냥 소주만 들어간 거예요?
네, 일단 넣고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는 생물이기 때문에 비린 맛이 날까봐 생강술을
응.
그렇지.
뿌려서 잡내도 없애고 비린내도 없애기 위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어, 어, 제가 해드릴게요.
어.
제가 별명, 예, 예, 별명이 또 있어가지고 제가.
레오 씨 갈래요?
예, 예.
아, 그러세요. 가라, 가라, 가라.
예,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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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릴레오.
눌러, 눌러, 눌러. 역시 갈릴레오네.
아,
아, 이대로 쓰면 너무 걸쭉하잖아요.
예.
그래서 생강술을 이렇게 갈아서 만들어요.
네.
자, 이래서 게에다 뿌리는 거야.
아,
하루 정도 놔두면 물도 빠지면서 비린내도 잡아주고 그러면 잡내가 없어져요.
어.
아, 아,
어.
어, 저거
게에다가.
아, 저렇게 갈아서.
좋다. 저거 아이디어다.
야, 이거 좋은 아이디어다.
자, 일단 고춧가루.
네. 고춧가루. 아,
자, 식용유.
식용유를 넣는 이유가 있어요?
그 윤기를 내는 거는 물엿으로만 할 수가 없으니까 식용유가 들어가야 돼.
네.
그리고 색깔을 극대화하기 위한 고추씨기름.
아, 네네.
먹음직스럽게.
아, 또 이 고추기름이 들어가면 맛이 깊어지죠.
그리고 설탕, 음, 배즙.
설탕 들어가고요. 아, 시원한 맛.
음, 자, 그리고
이 레시피는 직접 이제 짜신 거죠?
그 맛있는 사람들의 레시피를 모아 모아서 나만의 레시피를 만든 거예요.
음.
그렇지,
어,
요거는 양파즙,
그렇지.
양파즙, 후추,
후춧가루, 갈치액젓, 맛간장, 그리고 매실액기스.
감칠맛. 어? 아, 뭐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네요. 또 뭐가 들어가요?
아, 여기 들어가요. 비법이 있어. 비법이 있어. 비법 두 가지.
아, 두 가지가 더 있어요.
네, 더 있어.
아, 비법.
비법 두 가지.
어.
두 가지가 더 있어요.
한번 넣어볼까?
알려주시고 넣으시는 거죠?
못 알려줘.
뭔데요?
가져올게.
어차피 보이면은 뭔지 알 수 있지 않나? 어, 어, 어? 뭐예요, 이게?
이게
좀 약간 풀 같기도 하고.
못 가르쳐줘, 이거는. 비법이야.
아, 사골 같은데?
아, 저건데 라도유 아니야?
저거 찹쌀풀 아니에요?
풀, 풀? 풀?
뭐지?
아, 이게 뭘까요? 아. 한국인들이 많이 먹는 쌀이랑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못 알려주고 마지막 비법 또
못 알려줘.
어?
뭐 같아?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추냉이 같아요.
맞아.
맞아요.
어, 이걸 넣어야 돼.
네. 고추냉이가 들어가는 양념게장은 처음 봅니다.
그 알싸하고 깔끔한 맛을 내주기 때문에
네.
네.
고추냉이를 딱 넣으면 뭘 넣는지 모르는데 중독성 때문에 많이 와.
근데 이게 확실히 다른 거에 비해서 양이 그렇게 많이 들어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아,
아, 요거는 조금만 넣어야 돼. 많이 넣으면 안 돼.
어.
요거는 한 끗이야, 한 끗.
그렇지.
어, 얼마나 연구하셨을 거야.
그러니까요.
오.
어? 저게 톡 쏘는 매운맛이 있으니까.
와. 오, 이거 생각보다
어유, 어유, 어유.
어머, 아우.
겉에서 안으로.
아, 겉에서 안으로.
훑어서 안으로.
이거죠?
밖에서 훑어서 들어와야지 잘 섞여.
이렇게, 이렇게.
자, 일단 잡아봐.
지금, 지금 되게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잡아.
어, 근데 확실히 사장님이 하시니까 시원시원하게 하시네. 이거는 혹시 하루에 몇 번 만들어요?
세 번.
이걸 세 번이나 해요?
네. 이제 주말에는 얘가 미친 듯이 나가기 때문에
오.
와,
주말에는 이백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완전 개킬러네요.
개킬러.
와.
일단 먹어보면 알아. 맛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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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오.
오.
뭔가 알듯 말듯한 그 좀 톡 쏘는 맛이 좀 있네요, 끝에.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숙성을 시켜야 돼.
숙성을 며칠 동안 시켜요?
스물네 시간.
스물네 시간?
스물네 시간 숙성된 양념, 게장 양념이에요.
네.
한번 맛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확실히 근데 색깔은 일단 다르네요.
어.
오, 더 새콤달콤해졌어요.
어. 오, 더 진해졌구나.
어우, 많이 걸쭉해졌다.
예.
예.
오.
그냥 하면 고춧가루 풋내가 나기 때문에 숙성을 시켜야 돼요.
여전히 그 톡 쏘는 맛이 살아있네요.
죽질 않지.
매력 있네, 그게.
이거 쏟아볼게요.
아, 그, 그냥 그대로 쭉 넣으면 되죠?
네, 넣어요. 얘는 무칠 때
네.
네.
애기 다루듯이 살살 해야지 다 떨어져.
그렇지.
아, 또 때도 살살하게.
예, 그래서
음.
어.
아야.
저렇게 살살.
이야.
예.
음.
아, 근데 확실히 차분하게, 조심스럽게 해야 되네요.
조심, 조심해서 해요. 예.
일단 시각적으로는 끌렸습니다.
그래요. 손님들도 비주얼에 끌려서 또 맛을 봤는데, 어? 먹었는데 맛도 좋다. 한번 사가지고 가서 맛없으면 안 오잖아, 손님들이.
네.
그래서 정성을 다해야 돼요. 그래서 오십 년을 이어올 수 있는 거죠.
아, 아, 아름답다. 와, 이거 대- 대체 얼마나 맛있을까? 이 친구로 먹겠습니다.
어.
이야.
아야. 어머.
야.
어머, 어머, 어머.
와. 레오 그러면 안 돼.
아.
넌 이름이 뭐니? 넌 이름이 뭐니? <laughs>
아.
아우. 아우.
아, 너무 맛있다.
아는 맛이라 더 괴로워요.
와. 톡 쏘는 맛이 있기 때문에 양념게장을 먹을 때 이렇게 개운함을 느낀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신기해요. 신선한 맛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이건 저라도 매일 살 것 같아요. 아, 이거 외국인들이 사랑할 만한 거예요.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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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따봉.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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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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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이 정도 했으면은 게장 비법 알려주실만 하지 않나요?
절대 못 알려주지.
하지 않나요?
절대 못 알려주지. 며느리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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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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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야, 이 정도면 진짜 완전, 와, 얼마나 큰 비법일까. 아, 대단하십니다. 역시 시장이 배부르다.
자, 알토란 사상 최초로 대박집 비법 사냥에 실패했습니다.
아, 어떻게,
레오 실패.
어떻게 은퇴해야 되나, 이제?
아, 비법 사냥꾼인데
네.
어.
어, 사냥 못하고 오신 거예요?
뭐 어떻게, 왜 그래요?
아, 왜 그러냐니.
아니, 그러니까 뭐 할 건 해야지.
<laughs> 아니, 아니, 제가 진짜, 진짜 집요하게 여쭤봤는데 끝까지 그 방어력을 뚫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오늘 오셨으니까
네. 와.
응.
음.
오늘은 좀 그 비법을 알려주실 수 있지 않을까.
음, 저희 사실 우리 집 비법 알아내려고 가게 쓰레기까지 뒤져서
네.
어.
막 비법 캐가는 집이 있을 정도로
아, 그렇겠네.
어, 네. 있어, 있어요.
저것만은 알려주지 말자 막 이랬거든요.
예.
그랬는데 이제 네오 씨가 가고 나서 그냥 이왕 알려주는 거 제대로 알려주자 싶어서 오늘은 어, 뭔지 알려주려고 합니다.
어?
아, 그러니까 너를 못 믿었던 거야.
아, 야.
아,
네가 진짜 알토란에서 왔는지 아니면
아, 저
어디 다른
경쟁 반찬 가게에서 온 건지
에서 온 걸 수도 있으니까.
음,
스튜디오에 딱 오면은 이제 알려주려고 일부러 안 알려준 거야.
네, 맞습니다.
아, 저의 신분이 조금 의심스러웠군요.
예. 자, 그러면은 사장님 결심이 바뀌기 전에 얼른 알려주세요.
네, 이거는 어,
네.
아, 저희도 궁금하네.
네. 아, 진짜 가지고 오셨네.
비법은요.
비법은요,
야, 이게 뭘까?
바로 이겁니다.
뭐예요?
뭐예요?
감자 전분 풀입니다.
아, 감자 전분 풀.
감자 전분, 풀, 감자 전분으로 풀 쓰는 거 처음 듣는데요?
그러면 저렇게 맛있죠.
어, 그래서 알은 거예요.
아까 그 풀이 감자 전분 풀이었구나.
이걸 넣어야 이제 게장의 양념이 잘 달라붙고 짠맛 나는 양념과 단맛 나는 양념들의 강한 맛을 조화롭게 중화를 시켜줍니다.
아, 이해.
아.
아, 근데 이건 진짜 엄청난 비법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사실 감자 전분 하면 우리 이연복 셰프님은 수십 년을 다뤄왔던.
그렇죠. 중식에서도 마지막에 전분 넣어가지고 걸쭉하게 만들잖아요.
네.
그거 간 다 캐치하고 생각해서 해야 되거든요.
아, 감자 전분물도.
네. 어.
대단하시다. 어.
자, 그러면 반찬 삼 종 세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마, 맛있, 맛있음의 끝판왕이네요.
어머, 어떻게 이렇게 맛, 이런 맛이 나요?
음.
성악 발성 같은 소리.
네. 와. 아.
양념게장이 많이 맵지도 않고 음, 달콤하면서
양념이 고루고루 다 묻어 있어서 너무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아, 이게 양념이 많아서 매울 줄 알았는데 안 맵네.
음.
아. 어.
야, 밥도둑이네.
음.
이렇게 사 먹는 것 같지 않고 집에서 막 해 먹는 것 같은 건강한 맛이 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손님들이 두 번 가고 세 번 가고 계속 찾아가실 것 같아요.
그 세 가지 반찬만 냉장고에 있어도 든든하게 써요.
어, 그러니까요.
네.
음.
이 도둑은 무기징역입니다.
야.
와.
이게 진짜 밥도둑이지.
음.
동네 사람들 줄 서게 만드는 반찬의 비법은요?
양념게장은 감자 전분 풀과 고추냉이로 깔끔함을 더하고.